남자친구 앞에서 운 적 진짜 오조 오억 번이고, 그 걔 앞에서 진짜 토한 적도 오조 오억 번이고. <laughs> 어디서 토했어? 그래서 네 발에.
말해봐.
들어줄게.
말로 해결하자.
말해남녀의 에디터 J.
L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오늘은 음주 성향 다른 연인 만날 수 있어? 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.
네.
짝으로 마시는 연인, 그리고 아예 한 방울도 못 마시는 연인, 뭐가 나으세요?
아, 너무 극단적이.
<laughs> 원래 그래야 재밌는 거예요.
<laughs> 같이 살고 있는 와이프 얘기를 좀 하자면은, 그 원래는 저랑 같이 짝으로 마시는 편이었어요.
음.
어느 순간부터 와이프는 입에 술을 안 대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짝으로 마시던 연인과 지금은 이제 아예 안 마시는 연인을 둘 다 경험하고 있는 그런 셈인데, 네, 같은 사람인데 저는 마시고 그 친구는 안 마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같은 사람인데. 아, 진짜요?
예, 예.
왜요?
아니 그래 좀 나도 챙겨주고 <laughs> 그러지.
아, 그분이 <laughs> L씨를. 저는 짝으로 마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똑같이 마시면 제가 뻗어도 얘는 멀쩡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챙겨줄 수 있죠. 그럼 결국 결과는 똑같은 거예요. <laughs>
아, 그러니까 취한 사람을 좀 덜 취한 사람이 챙겨줄 수 있다.
그쵸?
어, 그것도 말 되네.
음.
음.
제가 선배의 과거 버전이잖아요, 지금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아직 <laughs> 아직 흥이 아, 그럼 취소.
과거 버전? 아이, <laughs> 그럼, 그럼 쓰레기인데?
<laughs> 나이 한정 과거 버전이잖아요. 저는 아직 흥이 중요한 시기여서, 아, 나 약간 취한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날 한심하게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. 그래서 막 더 약간 똘끼 부리지 못하고
이 남자친구분이 저기한테, 제이씨한테 뭐라고 한 적은 없어요? 술을 그렇게 먹지 말라고?
약간 잔소리는 하죠. 제가 진짜 진짜 술 먹으면 진짜 개진상. <laughs> 저는 절제를 할 수 있지만 하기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친구들이랑 술 먹으면 진짜 많이 먹거든요. 엄청 즐겁다가 갑자기 막 울어요. 남자친구 앞에서 운 적 진짜 오조 오억 번이고, 네, 술 먹다가.
술 먹다가?
근데 운 게 무슨 이유인지 아세요?
음, 무슨,
제가 울면서 <laughs> 남자친구한테 세상 사람들이 너무 나빠 막 이랬대요. <laughs> 그래서 얘가 보기에 너무 웃기대요. 지 앞가림이나 잘하지.
아, 웃, 웃, 웃긴다?
<laughs> 그쵸, 웃기대요.
아, 야, 그게 되게 좋게 봐주시는구만요.
어.
그래도 그런 거를.
음. <laughs> 걔 앞에서 진짜 토한 적도 오조 오억 번이고. <laughs> 제가 그 토한 거 아니냐고. 그래서 내가 토했어 막 이러거든요. 내가 어디다 토했어? 그래서 네 발에 막 이래. 저 샌들 신고 갔었거든요, 그날. 그래서
<laughs> 아, 본인 발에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했다고?
어, 내 발에. 어, 샌들에다가.
아,
그래서 근데 어떻게 해서 뭐 어쩌긴 어쩌 옆에 편의점 가서 물티슈 사서 닦았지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미안하다고 막 이랬더니 아, 뭐 한두 번이냐고. <laughs>
되게 두 분은 음주 취향이 되게 다르네요.
다른가?
많이 다른 것 같은데?
그래요?
남자친구분은 어쨌든 빨리 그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는데 목표 거기까지만 가면 그 이상을 가지 않는 분이신데, 물론 이제 주종은 다르지만 제이 씨는 어, 가버리시는 거니까.
응응응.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어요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괜찮다, 닦아주고
응.
그렇잖아요. 그리고 뭐 듣자 하니 제이 씨도 딱히 거기에 대해서 무슨 이렇게 깊은 마음속 죄책감이나 뭐 이런 뭐 이런 걸 느끼시진 않잖아요.
그쵸. 응. 죄책감을 왜 느껴요?
난 좀 느껴, 느껴서 어, 난 열 번 먹어서 한 네 번 그렇게 완전 필름을 끊길 정도로 인사불성이 됐다면 어, 한 서른다섯 넘어가니까 열 번 중에 한 일곱, 여덟 번이 그러니까 와이프도 그 전까지는 관용하다가 어, 그게 넘어가 버리니까 그때부터는 폭발해 버리더라고.
아, 진짜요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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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건 너무 자주 그러네요.
그 몇 명 그 경주마 멤버들이 있어요. 그 멤버들이 이렇게 서로 와이프들이 다 싫어하는 거지. 누구랑 마시는데? 아, 또 A, A랑 마시는데.
못 가게.
어, 못 가게 하고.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 만난다고 얘기하고 뭐 그러고 만난 적도 있고.
음. <laughs> 보고 계신가요?
<laughs>
아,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이제 본인이 술을 안 좋아하고 못 마시니까 이제 상대는 술을 좋아하고 잘 마셔도 못 마시게 하는 거죠. 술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술을 마시는 사람이 이해가 안 가는 거죠. 그것 좀 안 마실 수 있지, 나를 위해서, 이런 느낌인 거예요.
그 왜 싫어하지?
술 취해서 전화 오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.
아!
<laughs> 그런 느낌. 그래서 막 술 취해서 전화해봤자 별로 생산적인 얘기도 안 하잖아요. 계속 막 헛소리하고 다음날 기억도 못 할 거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싫고 술은 먹어도 되는데 전화는 하지 마 이렇거나 아니면 아예 술도 먹지 마 이러거나. 그래서 저는 술 안 마시는 사람은 못 만나겠어요.
참 나도 주변에 지금은 두 분이 결혼하셨는데 술자리에 그 당시 여자친구가 음.
음.
온 거예요. 야,
술 먹고 있는데?
어, 먹고 있는데 술 먹는 걸 싫어하거든.
아,
자기 남자친구, 지금 남편이 음. 특히 얘랑 술 먹는 걸 싫어하는데 얘랑 앉아서 또 술 먹는데 그 자기가 싫어한다는 것조차 망각하고 또 뭐 와라 또 어쩌고 뭐 그러니까. 근데 저 때문에 되게 많은 분들이 그 뺨도 맞으시고 되게 좀, 좀 죄송합니다.
뺨 맞았어요?
하여튼 이 <laughs> 자리를 빌어 여러 많은 형수님들과 제수씨들께 사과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는데 맨날 같은 친구들이랑 되게 자주 술을 먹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. 선배가 그래 보셨잖아요.
음, 음.
좀, 이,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어, 어.
왜 그러는 거예요?
아니, 그 내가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어, 맞아요.
그냥, 그냥 술을 먹으려고 만나는 거예요?
별 저기가 없어요. 그 대화도 사실 별로 없어요.
응.
근데 이게 경주마처럼 술 마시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술을 마시면은 되게 마음이 편해. 어, 왜, 왜 그러냐면은 이게 서로 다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짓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.
아, 그래요? 응. 음.
그리고 다른 사람이 보면 지적할 수 있어.
음.
야, 니네 그렇게 술로 마-, 술 그렇게 마시다가 골로 간다. 이제 사고 친다.
음.
근데 우리끼리 마시, 이렇게 만나서 술을 그렇게 마시잖아. 그럼 죄책감이 희석돼.
아, 나 같은 놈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.
어어어, 다 여기 다 여기는 다 이렇게 마시는 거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마음이 편해요. 마음이 편해.
그러니까 와이프들이 다 안 좋아하죠.
음, 안 좋아하지.
이게 마음이 편하면 안 되는 사안에 마음을 편해하니까.
음, 맞아요.
<laughs> 경주마처럼 마시고 그런 건 잘 모르겠거든요.
응?
그러니까 얘가, 얘네가 술을 얼마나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얘는 그냥 재밌다고 표현을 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자리를 좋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면 또 이해는 가면서도 똑같은 사람이랑 그렇게 할 얘기가 맞나 싶은 생각도 솔직히 들고.
취향은 되게 다를 수 있는데 그 계속 맞춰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
음.
십 년이 넘게 살아도 그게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서로서로 이 중간 지점들을 계속 찾아가면서 어떤 사람하고 같이 사랑하면서 산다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거룩한가?
<laughs>
<laughs>
그게 사랑이죠.
음.
토 받아주고 눈물 받아주는 제 남자친구처럼. <laughs> 오늘 주제도 재밌으셨다면 썸랩TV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